안녕하세요. 대영사주입니다. 이휘재 씨와 잘 나가는 문정원 씨가 구설수에 계속 뜨고 있습니다. 두 사람의 사주 분석을 해보겠습니다. 자, 이휘재 씨는 자월에 갑오일주를 갖고 태어났습니다. 신은 안 맞고요. 편인격이고요. 배우자궁의 오화가 용신입니다. 그리고 추운 겨울에 이렇게 망망대해에 갑목이 표류하는 그런 형상입니다. 그리고 지지에 이렇게 오, 자, 자 해서 이렇게 도화의 글자들이 있는 것은 인기를 기반하는 직업을 가지면 좋습니다. 자, 이 사주가 갑오일주를 갖고 태어났는데요. 목화 상관이 사궁에 있습니다. 그래서 머리가 비상하며 외화 내곤형입니다. 겉으로는 화려한 듯 보이지만 내부적으로는 공곤하다 그렇습니다. 자, 그리고 저돌적이고 홍염이 있습니다. 특별히 타고난 재능도 있습니다. 식상이 이렇게 사궁에 녹의 기운으로 있기 때문에 말을 잘합니다. 말 잘하지만 긍정적, 부정적 기운이 같이 공존하는 그런 현상을 나타냅니다. 그리고 경쟁에서 이기려는 그런 성격 때문에 감정 조절을 못해서 문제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사주가 이렇게 현침살의 기운 때문에 가시돋친 말을 조심을 해야 됩니다. 그렇지 않으면 자신이 다칩니다. 경자년에 이렇게 자수가 또 무자월에 원국에서 자오충이 돼 있는데 또 자오충 자오충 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욕사충이라고 합니다. 자오충 기운이 이렇게 충이 되면은 이럴 때 굉장히 위험합니다. 굉장히 위험하다고 보는데 이번 달에 그 구설수로 그냥 액땜을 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연예인으로서는 큰 타격이다 할 정도로 운이 좀 안 좋다 하는데 배우자 자식 문제로 구설이 난무한 걸로 그 정도로 액땜을 했다. 그렇습니다. 그렇지 않으면 이번에 이 운에는 상당히 위험했던 그런 운입니다.
이 사주는 대운이 이렇게 화토 용신운으로 흐르기 때문에 대운은 괜찮습니다. 네, 지금 기축월 이번 달 기축월에 갑기 합토 축오 원진합니다. 그래서 이번 달 안 좋고 또 신축년도 운이 안 좋다 그렇게 봅니다. 자, 문정원 씨는 일단 사주 구성이 한눈에 봐도 셉니다. 그러면서 이 사주가 양기가 넘칩니다. 그리고 일주하고 연주가 이렇게 복음입니다. 그래서 연에 이렇게 경신 이 그림이 있는 것은 성류목의 형상으로 사치, 허영, 맵시로 관심을 유도합니다. 그러면서 활동적이며 움직임이 큰 그런 직업을 갖는다. 그런 물상입니다. 그리고 이렇게 월지에 편재가 깔려 있습니다. 그래서 큰 돈을 버는 그런 사주 구성입니다. 역마로 큰 돈을 버는데 또한 사고수도 조심을 해야 됩니다. 그리고 역마라 함은 방송, 유튜버도 역마로 봅니다. 자, 이 사주가 경신일주를 갖고 태어났는데요. 이렇게 녹의 기운이 깔려 있습니다. 이렇게 여명이 이렇게 녹의 기운을 깔고 있으면 센 기운으로 가장 역할도 할 정도로 능력이 있습니다. 그리고 금 자체가 재물이라서 망해도 다시 복구하면서 또 재기하고 그러는 능력이 있는 그런 사주 구성입니다. 자, 재물에 대한 능력은 타고났지만 관리를 잘못하고 또 욕심이 지나쳐서 이기심으로 인해서 망신을 살 수도 있습니다. 사주 구성이. 그리고 식신이 녹궁의 생의 기운으로 있습니다. 이 사주는 이렇게 사주 원국에는 식신의 기운이 없지만 식신의 기운을 이렇게 본인의 사주에다 일주에다 이렇게 맞춰 보면은 생의 기운으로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자식덕이 있습니다. 그래서 자식 낳고 돈을 많이 법니다.
그리고 이 사주에서 또 남편하고 직업 이렇게 관의 기운을 보면은 관이 녹궁의 병의 기운으로 있습니다. 그래서 남편도 능력이 있고 활동력이 많은 역마의 직업이 본인도 잘 맞습니다. 자, 이 사주가 간효지동에 또 이렇게 인신충으로 있습니다. 그래서 부부궁이 상당히 불미합니다. 현재는 그렇지 않지만 이렇게 50대 들어서면서 부부가 자오충, 인신충, 또 이렇게 보금충으로 인해서 이 부부가 이혼을 할 수도 있겠다, 이렇게 보는 사주 구성입니다. 이휘재 씨도 이렇게 자오충이 있지요. 또 문정원 씨도 인신충이 있습니다. 그래서 좀 나이가 조금 더 들면은 50대에 가서 이혼도 할 수 있겠다, 이렇게 봅니다. 자, 문정원 씨는 연예인이 아닌 일반인으로서 연예인보다 더 인기를 누렸습니다. 그리고 이 사주가 일도 양단에 강한 칼입니다. 그래서 이런 기운이 있기 때문에 말조심을 해야 됩니다. 그리고 이 사주는 자존심, 자존감이 셉니다. 내 자신이 최고다 이러면서 이렇게 세지만 내 위에는 대중들이 존재한다, 이런 걸 명심을 하고, 또 지나친 재물 욕심을 버리면 잘 풀립니다. 대영사주였어요.